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심종섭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출근하는데 비가 참 많이 내렸죠. 정말 저는 비를 좀 싫어하는데 지하철을 타려고 딱 계단을 내려갔는데 지하철이 딱 앞에서 멈춰 있는 거예요. 마치 자가용이 기다리듯이 멈춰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분 좋은 마음으로 딱 타고 쭉 오고 있는데 그동안 평상시에 에스컬레이터가 계속적으로 그 점검 때문에 멈춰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에스컬레이터가 계속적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와, 오늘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버스 정류장을 <laughs> 딱 지나가는데 평상시에 정말 안 왔거든요. 많이 기다렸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 버스가 또 자가용처럼 딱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야, 오늘 정말 모든 게 딱딱 맞아 들어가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이런 날에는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로또를 사야 됩니다. 로또를 사야 되는데 저는 로또를 사지 않고 여러분에게 이 모든 행운을 여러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모두 여러분의 계좌가 빨간색으로 변할 때까지 어제보다 나은 오늘을 만들어가는 심종섭 대표 오늘 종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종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종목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한 가지 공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영상을 잠깐 멈추시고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르셨죠? 안 누르셨다고요? 다시 한번 플레이 멈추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신 다음에 다시 한번 영상 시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퀄리타스 반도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퀄리타스 반도체 이전에 전 신규 상장 후에 전고점을 넘어서면서 흐름을 상당히 좋게 했습니다. 흐름을 상당히 좋게 했고 시장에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받고 있어요. 이전에는 반도체 관련주들이 움직일 때 SK 하이닉스향 반도체들이 움직였다면 지금은 삼성향 반도체 관련주들이 움직이고 있거든요. 우리가 네덜란드 그쪽하고 협력을 더 한다, 이런 부분도 좀 부각되는 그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논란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시장에서 인정해주면 가는 겁니다. 자, 그런데 퀄리타스 반도체 여기에서 전고점을 돌파하는 그런 흐름들을 보였는데 이후에 지금 어제부터 계속적으로 오늘까지 좀 조정을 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어차피 주가가 상승할 때는 어차피 조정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조정을 이용해서 우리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은 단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보유하신 분들은 과연 여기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두 번째, 여기서 신규로 진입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매수 타점을 잡을 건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오늘 속 시원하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요? 속 시원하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퀄리타스 반도체 오늘 보면은 보통 신규 상장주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 뭐였었냐면 보통 일봉으로 좀 해석하기가 상당히 좀 어렵거든요. 일봉으로 해석하기가 상당히 좀 어렵기 때문에 보통 30분 봉이나 60분 봉 정도 보시고 좀 보시면 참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방송에 출연할 때 두산 로보틱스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두산 로보틱스가 4만 원대, 그러니까 5만 원대 이하에서는 계속적으로 분할 매수를 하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그게 일봉상에서 나타나지 않았어요. 일봉상에 나타나지 않았지만 60분 봉에서 제가 캐치를 한 다음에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제가 두산 로보틱스 한 번만 보고 갈까요? 원래는 이렇게 안 보는데 두산 로보틱스 한 번만 보고 가겠습니다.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두산 로보틱스. 자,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일봉에서 잡을 수가 없어요. 일봉에서 잡을 수가 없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린 구간이 여기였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이후에 이렇게 큰 폭의 상승을 만들어냈죠. 자, 그런데 일봉상에서 여기서 장대 양봉 이후에 이런 식으로 흘러왔거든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과연 여기서 일봉에서 여기에서부터 매수를 할 수 있었겠느냐 이건데, 자, 60분 봉으로 보면은 조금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60분 봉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보이게 되는 거죠. 좀 길게 보겠습니다. 자, 길게 보면 60분 봉에서 여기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이 좀 나타나요. 그죠? 여기서 장대 양봉이 생기면서 이전에 나오지 않았던 거래량들이 보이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신규 상장주들 같은 경우에는 첫날 이거 빼고 그 다음에 이렇게 거래량들이 일어났거든요. 근데 이런 거래량 이후에 거래량이 거의 죽어 있었어요. 근데 이것과 비슷한 거래량들이 탁탁 나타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뭐가 생겼어요? 장대 양봉이 생겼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바로 뭐다? 매수의 타점이다. 매수의 타점 이후에 이런 큰 폭의 상승을 보이는 그런 흐름을 보이더라. 그래서 그만큼 신규 상장주들 같은 경우에는 30분 봉이나 60분 봉이 그만큼 중요하다, 이렇게 강조를 드렸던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죠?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퀄리타스 반도체라는 거죠. 퀄리타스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일봉으로 좀 볼 수 있는 부분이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서 과연 매수를 해야 되는지, 여기서 아니면 보유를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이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자, 그래서 60분 봉으로 보게 되면 여기서 이제 본격적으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60분으로 보게 되면 지금 현재 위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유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장대 양봉 이후에 어느 정도 시가를 깨지 않는 그런 흐름이 나오게 된다. 그런 흐름이 나오게 된다 하면은 그때부터는 어떻게 된다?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추세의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장대 양봉 부분이 어디에 있었냐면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 장대 양봉이란 말이에요. 장대 양봉이기 때문에 이 시가를 깨지만 않는다고 하면 다시 한번 이 시가까지 내려오더라도 다시 한번 여기서 추세 전환을 만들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여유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3만 원에 지지선을 분명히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분명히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거. 자, 여기서 강조 드립니다. 첫 번째 뭐라 그랬습니까? 보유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대응하는 방법은 우리가 60분 봉으로 볼 수 있다. 60분 봉으로 볼 수 있는데 60분 봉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장대 양봉이었다. 장대 양봉의 시가를 깨지 않으면 다시 한번 추세의 전환을 만들 수 있다, 없다? 만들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장대 양봉의 시가가 얼마였다? 3만 원이었다. 그래서 3만 원의 지지를 확인을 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여유가 있으신 분들, 자, 3만 원의 지지를 확인하신 후에 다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신규로 진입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 진입하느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3만 원대죠. 3만 원대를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3만 원대까지 내려올 때까지 조금은 기다리셨다가 3만 원이 어느 식으로든지 장중에 터치를 한다. 그러면 그때부터 어떻게 한다? 분할 매수로 들어간다. 분할 매수로 들어가면 분명히 좋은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3만 원이 가장 중요한 매수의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하죠. 여기에서 퀄리타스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일봉으로 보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더라. 그래서 60분 봉으로 보니까 장대 양봉이 떡하니 이렇게 나와 있더라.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장대 양봉 매매법을 통해서 보니까 시가를 깨지 않으면 추세의 반전을 만들 수가 있더라. 추세의 반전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3만 원의 가장 중요한 지지선이 되고 3만 원이 가장 중요한 매수의 타점이 되더라. 그래서 장중에 3만 원이 내려오게 되면 어떻게 한다? 무조건적으로 분할 매수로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시장에서의 관심은 퀄리타스 반도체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상당히 많이 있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두산 로보틱스나 이런 흐름들, 신규 상장주의 흐름들을 보면 상당히 좋은 종목들이 상당히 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신규 상장주들 같은 경우에는 등락폭도 크고 우리한테 시세를 주는 부분도 상당히 큽니다. 그렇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크다는 거 분명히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는데, 아직까지는 반도체 관련해서는 지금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 굉장히 좋죠. 어제도 좀 좋았었고, 뭐 계속적으로 필라테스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그런 분위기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 시장도 같이 반도체 시장이 점차적으로 좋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 좀 조정을 주고 있죠.
조정을 주고 있기 때문에 이 조정을 줄 때를 이용해서 우리가 서서히 모아 나가야 되지, 여기서 단순히 3만 원이다 그래서 3만 원에서 무조건적으로 팡팡팡 이렇게 <laughs> 질러버리시면 안 됩니다. 그냥 100% 팍 들어간다, 이건 절대 안 되시는 거고, 거기에서는 서서히 분할로 서서히 모아가시는, 이렇게 하시는 게 나중에 단가를 좀 낮추시면서 여러분들이 충분한 수익을 좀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분명히 어떻게 된다? 분할 매수로 서서히 들어가시라. 아직까지는 우리 시장에 전체적으로 신규 자금들이 좀 들어와야 됩니다. 근데 신규 자금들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런 신규 자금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이렇게 좀 누르는 조정의 그 흐름을 좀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천천히 천천히 분할 매수로 들어가시면서 여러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물량들을 모아 나간다고 하면 분명히 좋은 흐름을 좀 만들 수 있다. 좋은 수익을 좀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장중에 3만 원 정도까지 좀 내려오게 되면 거기에서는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라. 그리고 보유하신 분들도 어떻게 하라고요? 3만 원까지 지키는지 보고 여유가 있으신 분들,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뭐 어느 정도는 수익을 좀 챙기셔야 되겠죠. 그렇긴 하지만은 여기서는 분명히 어떻게 하셔야 된다? 여기서는 분명히 3만 원의 중요한 흐름을 확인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퀄리타스 반도체 3만 원까지 오게 되면 제가 다시 한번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남긴 영상을 다시 한번 보고 싶다. 뭘 하시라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제가 퀄리타스 반도체 관련해서 영상을 또 남길 때 여러분들에게 알림이 갈 겁니다. 그러면 그때 다시 한번 퀄리타스 반도체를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